겸한 전문 방송인으로서 자부심으로 디제이 문화를 계승 발전시키고 음악으로 국민에게 봉사하며 국민의 정서를 순화하고 음악 산업의 대중문화 발전에 더 크게 이바지하는 서비스 비전을 제시하고 구축하기 위하, 위하여 한국 방송 디제이 협회라는 타이틀의 법인을 설립하여 아래와 같은 목적 사업을 꾀하고자 합니다. 일. 대중음악 산업의 발전과 육성을 위한 연구산업. 이. 대중문화 매개와 대중음악 발전을 위한 교육사업. 삼. 디제이 음악 박람회 개최사업. 사. 대중음악 산업 발전을 위한 공연 지원 및 음악 정보화 사업. 오. 그 밖의 본회의 목적의 달성, 본회의 목적의 달성에 필요한 사업을 추진하면서 공익사업에 앞장서기 위한 취지를 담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이일 발기인 김희수. 감사합니다.